랜덤 쇼보다 이거 랜덤 배더블 하네. 아, 생떡. 또 만났노? 하이, 랜덤 놈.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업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와, 저기.
작전 준비 완료.
진짜 4드론 아닌가? 드론 정찰이 온다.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오버 있네. 아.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죽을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아, 하고 싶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안삼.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아, 이거 좀 양심 없게 하네. 아, 씨.
명령을 내리시죠.
아, 그 배가 걸려갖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래요.
내리시죠.
노스포 3일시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아, 이거 어떻게 해야지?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뭘 해야 될까요? 아까 오버 어디 있었지, 여기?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아, 쉬고 있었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사령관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작업 끝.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업그레이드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어, 아, 뭔데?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연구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카 왜 안 지어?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붙어볼까요, 송이?
짜릿짜릿하다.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수송 중입니다.
준비 완료.
안전띠 채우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뭐랄까요?
붙어볼까요, 송이?
아주 잘 들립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그 붙어볼까요, 송이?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송이. 좋았어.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연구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가자, 가자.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내 거 하나 죽였고.
예, 대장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좀 너무 많이 털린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고 있어요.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드론 봐라. 장사하나, 씨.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거긴 못 지겠는데요.
호출하신 분,
또 왔노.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연구 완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가라, 가라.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위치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위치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어디가 아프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화면 잡혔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왜 이렇게 못 봐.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또 많이 모았네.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호출하신 분.
본부.
준비 끝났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잡혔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기꺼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설정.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갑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위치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전진 앞으로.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잡혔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잡혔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됐습니다.
잡혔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끝났습니다.
아, 야씨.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목표
준비됐습니다.
잡혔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설정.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가고 있어요.
목표 설정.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잡혔네. 드론 많으니까.
알겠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 아, 이거 command 지은 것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같은데. 아니네. 돈이 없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화면 잡혔습니다.
호출하신 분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반갑습니다. 사령관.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출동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설정.
어디가 아프세요?
예, 대장님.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이동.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탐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호출하신 분,
반갑습니다. 사령관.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설정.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위치는
반갑습니다. 사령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바글바글하네 여기. 아, 청소 좀 하자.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메딕 너무 많다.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위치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